절세무혼 1화 제1장 수묘 5년. 사람은 죽게 마련이다. 상고대능에 오르지 않고서는 누구라도 죽게 돼 있어. 내 생애를 돌아보니 은혜를 입은 이에겐 보답을, 원수에게는 가차없이 복수했다. 그 덕분에 무한한 영예도 맛봤어. 이제 죽어도 여한은 없다. 작고 낡은 초옥에 30세가량의 남자가 침대 위에 누워 있었다. 그의 복부에는 커다란 상처가 나 있었다. 상처는 대단히 깊어 그를 거의 반토막 내다시피 했다. 그런데도 살아서 말까지 할 수 있으니 기적이라고 할 밖에. 날렵하고 수려한 눈썹 밑에 두 눈이 번쩍였다. 피투성이 상태였으나 출중한 외모가 가려지진 않았다. 침대 맡에는 10여 세나 됐을 법한 소년이 꿇어앉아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었다. 그러다 울먹이는 소리로 외쳤다. 사모님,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세상 끝까지라도 쫓아가 복수하고 말겠어요. 이 제자 맹세합니다. 입 다물어라! 준수한 중년의 남자가 꾸짖었다. 그 몇 단어를 입 밖으로 냈다고 기침이 터지면서 선홍색 피가 울컥 올라왔다. 나를 이렇게 만든 자의 힘은 네가 상상할 수조차도 없다. 은하경의 강자가 되기 전에는 복수하겠다는 생각일랑 꿈도 꾸지 말아라. 소년은 사부의 말을 듣자 놀라서 얼어붙었다. 은하경이라니 상상할 수도 없는 경지의 이야기가 아닌가. 그가 속해 있는 건원종은 청주의 1등 가는 종문이었지만 건원종의 종주도 은하경에 도달했다는 소리는 듣지 못했다. 은하경에 도달하면 억만개의 별들과 소통할 수 있으며 우주에 가로질러 놓인 9개의 은하수도 움직여 쓸 수 있다고 했다. 가히 강자 중에 최강자가 되라는 의미가 아닌가. 사부를 이 지경으로 만든 자가 그처럼 강자라니.
너는 내가 한 말을 잘 새겨듣거라. 내가 죽고 나면 내 무덤을 5년 동안 지켜라. 그 5년간은 아무데도 가서는 안 되느니 매일 내 무덤 앞에서 페다라 엽금경을 수련해라. 단 하루도 허투루 보내지 마라. 너는 자질이 변변치 못해 남들이 괴롭히기 쉽고 내가 없으면 보호해줄 사람이 없으니 위험하지 않겠느냐. 5년이 지나기 전에는 절대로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면 안 된다. 아무리 누가 네 성질을 건드린다 해도 대응하면 안 돼. 오직 한 가지 글자만 명심해라. 참을 인. 5년이 지나고 나면 내 무덤을 파보거라. 내 뜻이 그 안에 있을 것이다. 네? 소년은 눈을 크게 뜨고 듣고 있다가 항변을 하려고 입을 열었다. 하지만 사부님! 사부님의 무덤을 파라니, 그런 패역무도한 일을 하라고 명하시다니. 내 말을 안 듣겠다는 거냐? 준수한 중년 남자가 언성을 높이자 그의 입에서 피가 솟구쳤다. 내가 죽어서도 눈을 못 감아야 하겠느냐? 소년은 스승의 완강한 태도를 보고는 눈물이 가득 고인 채 고개만 끄덕였다. 사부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래야지. 아무렴. <laughs> 준수한 중년 남자는 큰 소리로 한바탕 웃다가 갑자기 온몸을 부들부들 떨었다. 입에서는 선혈이 뿜어져 나왔다. 그는 긴 탄식을 내뱉으며 중얼거렸다. 내게는 선심이 하나 있으나 흙 속에 묻혀 드러나지 못했네. 흙이 없어지고 빛을 다시 얻으면 천하의 산하를 밝히며. 그의 목소리가 점점 잦아들더니 마침내 조용해졌다. 침대 위에 누워 잠을 자는 것 같았다. 입꼬리에는 옅은 미소마저 어려 있었다. 소년은 바닥에 꿇어 엎드린 채로 눈물을 줄줄 흘렸다. 그러다 굳센 의지가 담긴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사부님, 걱정하지 마세요. 사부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수묘 5년을 한 후 무덤을 파보겠습니다. 쉬지 않고 수련하다 보면 사부님을 죽인 자를 찾아내 복수할 날도 오지 않겠습니까? 소년은 말을 마친 후 사부의 시체를 안고 밖으로 나갔다. 초옥 옆 한쪽에 손으로 땅을 파고 사부를 눕힌 다음 봉분을 만들었다. 두 손은 피로 흠뻑 물들었으나 통증을 느끼지 못했다. 눈물은 말랐지만 복수의 일념은 불타올랐다. 강한 사람이 되겠다는 커다란 염원이 들어섰다. 건원종 제일 천재라는 연청우가 죽었지만 그 때문에 건원종 내부에 파란이 일지는 않았다. 대진제국의 면적은 사방 10만이나 됐다. 그 안에 있는 청주는 사방이 수만리였고 또 그 안에 있는 단양군은 사방이 만리였다. 단양군 안에는 종문이 10여 개 있었는데 그 중에서 건원종은 꽤 유명한 초급 종문이었다. 연청우는 25년 전에 건원종에 입단했다. 11세에 후천경 구중에 도달했고 12세가 되자 후천을 뚫어 신문을 열면서 신문의 경지 일중에 올랐다. 그전까지 대진제국에서 신문경 일중에 올랐던 최연소 기록은 13세였다. 신문경을 비경이라고도 하고 신문을 두고는 조화지문이라고도 불렀다. 신문의 경지에 다다라 신문을 열면 비로소 비경에 입문할 수 있었다. 비경에는 무진장한 보물이 있었다. 거기서 누구는 강력한 무혼을 얻었고 누구는 본명신병을 얻었으며 누구는 신통력을, 또 누구는 수행에 적합한 체질로 변신할 기회를 얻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상고시대 때 천도가 붕괴돼 사라지고 난 후 겨우 몇 가닥밖에 남지 않은 천도의 법칙을 얻었다고도 한다. 그런 이는 절세의 강자가 될 운명이라고밖에 할 수 없었다. 그 모든 말인즉 신문을 열면 위력이 급격히 상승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해진다는 얘기였다. 아무리 후천경 구중의 강자라 할지라도 신문경의 강자에게는 한 초식의 적수도 못됐다. 연청우는 신문경을 열고 난 후 본명신검을 얻었다. 검술로는 그를 당할 자가 없었다. 검술을 연마하는 사람들이 오매불망하는 강력한 비경이었다. 연청우가 비경에 들어섰을 때 7줄기의 황색 광선이 연달아 터졌다고 한다. 최소한 황급 7품의 비경에 오를 수 있다는 암시였다. 그 경지는 도달하기 무척이나 어려워 10만 무인 중에서 한 명이 나올까 말까한 수준이었다.
그가 본명신검에 도달했다는 소식에 제국 전체가 요동쳤다. 연청우는 천하제일의 천재란 영예를 얻었다. 그 영광은 세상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었다. 그 후로도 연청우의 수행은 빠른 속도로 진행됐으나 어느 날 갑작스러운 일이 발생하고 말았다. 그가 17세 되던 해 외출했다가 신분을 알 수 없는 자에게 당해 중상을 입었다. 그 자는 연청우보다 경지가 5중이나 높은 고수였다. 이후 연청우는 경맥이 잘려나가 더 이상 수련이 불가능해졌다. 신문경지 사중 자리에서 영원히 멈추게 된 것이다. 천재라 추앙받던 자리에서 급전직하 바닥으로 굴러떨어졌다. 기대는 실망으로 변했고 찬양은 비웃음으로 변했다. 악랄하기 이를 데 없는 저주와 욕설이 사정없이 쏟아졌다. 제자 서열 핵심에 있다가 주변부로 밀려났다. 나중에는 외종제자 신분으로까지 떨어졌다. 종문 장로들은 그동안의 인연을 생각해서였는지 연청우에게 외종장로란 칭호를 주었지만 의미 없이 세월만 보내는 처지로 떨어진 사실에는 변함이 없었다. 연청우는 그런 대우에도 아랑곳하지 않았다. 종남산 발치에 작은 초옥을 짓고 조용하게 살았다. 그리고 어린 제자 하나를 두었는데 그의 이름이 진풍이었다. 진풍은 자질이 한참 모자랐다. 경맥은 막혀있고 단전은 쇠처럼 단단해 수행의 속도는 더디기 그지없었다. 6년을 수련했으나 후천경 2중에도 도달하지 못했다. 그러니 건원종 외중에서도 놀림감이 되었다. 그들 사부와 제자는 쓰레기 사제란 별칭이 생겼다. 하지만 연청우는 진풍을 포기하지 않았다. 친자식을 대하듯 인내심을 가지고 가르쳤다. 진풍은 매일 초점을 잃어버린 눈으로 아무런 표정도 없이 묘지 앞에 꿇어앉아 있었다. 가슴이 들썩이지 않았으면 사람들은 그가 벌써 죽었다고 생각했을 정도였다. 진풍은 연청우가 전수해준 페다라 엽금경을 수련하는 중이었다. 그 금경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는지도 알지 못한 채 거의 5년간 같은 수련에만 매달리고 있었다. 타고난 자질이 없어 수행의 진척이 손톱만큼도 없었던지라 사람들 눈에 그는 그저 쓸모없는 사람처럼 보였다. 하지만 진풍은 아랑곳하지 않았다. 연청우가 분부한 일이었기에 묵묵히 따르고 있을 뿐이었다.
건원종 사람들 사이에 쓰레기 연청우의 쓰레기 제자가 드디어 미쳤다는 소문이 돌았다. 누군가는 연청우 무덤 앞에 와서 진풍에게 모욕을 주었다. 욕하고 저주하고 얼굴에 침도 뱉었다. 그래도 진풍은 맞대응하지 않았다. 그러자 사람들의 심보는 더 고약해졌다. 연청우가 머물던 초옥을 부수고 안에 있던 보물들을 가져갔다. 연청우가 천재로 추앙받을 때 전국을 유람하며 모아둔 귀한 법기며 탄약들이었다. 하지만 그들이 무슨 짓을 하든 진풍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듯했다. 따라서 막지도 않았다. 어떤 일도 진풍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했다. 사람들이 초옥을 허물고 난 뒤 반년이 지나자 백의를 입은 여자 하나가 무덤에 찾아왔다. 나이가 25살쯤 돼 보였고 단아한 미모에 고아한 품성이 엿보여 마치 선녀 같았다. 그녀의 몸에서는 설설 끓어 넘칠 듯한 진기가 뿜어져 나왔다. 최소한 신문경지에 오른 강자임이 분명했다. 그녀는 무덤 앞에 선 채 복잡한 표정으로 봉분을 바라보았다. 진풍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초점을 잃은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러다 문득 정신이 들어 앉아있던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 감정이 북받친 목소리로 소리쳤다. 당신은 염옥설, 염사수가 아니십니까? 5년 전 진풍이 연청우와 같이 영석을 받으러 외종에 갔다가 멀리서 그녀를 본 적이 있었다. 당시 그녀는 핵심 제자들과 내문 제자들에 둘러싸여 있었다. 오만하기 이를 데 없던 외종 강자들도 그녀를 향해 아부성 짙은 웃음을 짓고 있었던 기억이 났다. 몰려든 사람들 사이에 섞여있던 연청우와 그 제자는 그런 그녀의 눈에 띄지도 않았다. 그녀는 도도한 자세로 고개를 꼿꼿이 쳐들고 지나가 버렸다. 집에 돌아오고 난 후 연청우는 술을 잔뜩 마시고 대취해서 염옥설 이야기를 늘어놓았다. 연청우가 하늘에 뜬 태양 같던 시절 연청우 뒤를 졸졸 따라다니던 백옥 같던 어린 계집애가 있었다. 그녀는 사근사근한 목소리로 연신 청우 오라버니라 불렀다. 염옥설은 연청우와 사매지간으로 그녀 역시 연청우처럼 천부적 재능을 가졌다. 두 사람은 워낙처럼 잘 어울리는 한 쌍이라 여겨졌고 함께 수련을 떠나기도 했다. 연청우가 중상을 입었던 이유도 염옥설을 보호하려다 그렇게 된 것이었다. 아마도 연청우 혼자였다면 그 자리를 쉽게 피할 수 있었으리라.
그 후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더 말하지 않았다. 연청우가 술에서 깨고 난 다음 진풍이 재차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지만 더는 이렇다 저렇다 말이 없었다. 진풍은 여목설이 사부와의 그런 인연으로 사부를 추모하러 왔을 것이라고 짐작했다. 하지만 진풍의 열렬한 환영과는 달리 여목설의 태도는 냉랭하기 그지없었다. 그녀는 매서운 눈초리로 찌를 듯이 진풍을 훑어본 후 미간을 찌푸렸다. 그녀 정도의 경지라면 한눈에 진풍의 수련 정도를 알 수 있었다. 경맥은 막혔고 단전은 쇠처럼 단단해 실금도 가지 않았구나. 수련에 맞지 않는 체질이니 쓸모없어 보이는구나. 그녀는 한심하다는 듯 쏘아보았다. 진풍은 그녀의 눈빛에 얼음물 한 바가지를 뒤집어 쓴 것처럼 전신에 한기가 느껴졌다. 사부가 쓰레기이니 이런 쓰레기 제자를 둘 수밖에. 스승이나 제자나 똑같군. 여목설은 그런 막말을 하더니 더는 거들떠보지 않고 몸을 획 돌려 가버렸다. 그녀의 뒷모습을 보면서 진풍은 주먹을 꽉 쥐고 이를 부드득 갈았다. 여목설 두고 봐. 언젠가는 나와 사부를 달리 보게 될 날이 오게 만들 테다.